후회 없는 인생이었고, 여러분 한 주간 후회 없는 인생을 살아오셨습니까? 이번 주는 가장 빛나는 인생입니다. 가장 빛나는 인생. 이번 주 우리 청년들이 이 청년의 때를 살아가면서 확인해야 될 아름다운 밭은 내 안에 이미 빛이 있다는 것입니다. 내 안에 있는 빛을 확인하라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포인트를 잡고 우리 말씀을 들어갈 건데, 우리 같이 한번 고백하면서 시작할까요? 내 안에 있는 빛을 확인하라. 제 말이 아니라 오늘 하나님의 말씀에 여러분이 가장 빛나는 인생이라고 말씀하시는데, 제가 뭐 여러분 동기부여하고 또 위로하려고 그냥 감성적인 메시지를 전하는 것이 아니라 빛 안 나는데 빛나는 인생이라고 <laughs> 그냥 세상 사람들, 요즘 청년들이 이런 표현 많이 쓰잖아요. 그렇죠? 예. 그런 노래들도 많고, 제가 그런 그냥 감성적인 멘트를 던지는 게 아니라 오늘 여러분 이 본문의 말씀을 펼쳐 놓으시고 왜 내가 가장 빛나는 인생인지를 다른 것 안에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확인하시고, 한 번뿐인 인생입니다. 한 번뿐인 청년의 때입니다. 가장 빛나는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청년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서론에서 자, 지금 사람들은 어떤 인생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어떤 인생을? 저마다 보면요, 다 빛을 찾고 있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다 빛나고 싶어 하잖아요. 그렇죠? 다 빛나고 싶어 하고 빛을 찾고 있습니다. 소중하지 않다는 것이 아닙니다. 중요하지 않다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빛이 아닙니다. 무엇이요? 지금 사람들이 찾고 있는 그것 말이에요. 네. 지금 사람들이 찾고 있는 것. 여러분 지금 각자의 사람들마다 저마다 빛을 찾고 있잖아요. 그렇죠? 어떤 사람은 성공으로 또 돈으로 혹은 뭐 무엇이 되었든 간에 온 힘을 다해서 무엇인가를 찾고 있고 그것으로 내 인생을 빛내려고 하는데, 예, 그게 중요하지 않다는 게 아니라 그것은 빛이 아니다 하는 것이, 지금 내 인생과 세상에 덮여있는 어둠을 밝힐 수 없습니다. 그것으로는. 그러니까 두 번째로 보세요. 결국 인생은요, 여러분 어두움을 두려워합니다. 어두움을 본능적으로. 사람들은 세상에 갈수록 뭐라고 표현하냐면 어두워져 가고 있다고 얘기해요. 세상이 갈수록 어두워져 가고 있다. 그리고 인간은 기본적으로 어두움을 두려워합니다. 왜냐하면 그 어둠이 어디서 오는 겁니까? 모든 인생은 어두움에 잡힌 상태로 이 땅에 태어나기 때문에, 예. 그래서 인생은 어두움을 두려워하고 그 어둠에서 빠져나오려고 합니다. 그런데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저마다 다 빛을 찾아서 이 어두움을 해결하려고 하지만 결국은 하는 고백들이 뭡니까? 결론이 뭡니까? 세상은 갈수록 더 어두워지고 있고 어두움에 잡혀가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결국 뭘 잃어버리느냐? 여러분 정말로 보세요. 결국은 여러분 길을 잃어버립니다. 길을. 빛을 찾으려고 해도 빛이 되지 못하고 어둠에서 빠져나오지 못하니까 길을 잃어버립니다. 지금 사람들에게, 지금 여러분 주변에 있는 친구들, 뭐 선후배들 누가 되었든 간에 지금 여러분에 있는 사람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뭔지 아세요? 길을 알려주는 겁니다. 길을 알려주는 것. 지금 사람들은 길을 몰라서 답답해하고 있고 방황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보다 다 돈 많잖아요. 여러분 주변에 있는 사람들. 여러분보다 예쁘고 잘생겼잖아요. 그렇죠? <laughs> 다들 여러분보다 잘 나가잖아요. 그렇죠? 근데 여러분보다 잘나고 많이 가졌지만 뭘 지금 못 찾고 있다고요? 길을 못 찾고 있다. 왜? 그 가진 것이 다 중요하고 필요는 하지만 뭐가 아니기 때문에? 빛이 아니기 때문에. 그러니까 결국은 어둠에서 벗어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자, 근데 중요한 것은 오늘 말씀이 뭐라고요? 여러분 안에는 뭐가 있다는 거예요? 빛이 있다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그렇게 열심히 노력하고 애써도 찾지 못하고 갖지 못하는 그 빛이 여러분 안에 있다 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로 보세요. 그래서 본문에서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내 빛이 이르렀고라고 말씀하세요. 내 빛이 이르렀고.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중요한 말씀을 합니다. 내 빛이 이르러야 할 것이라고 하지 않고 이미 내 빛이 이르렀다는 사실입니다. 이미 내 빛이 이르렀다. 자, 그러면 여러분 오늘 확실해야 됩니다. 이미 여러분 안에 빛이 있다는 겁니다. 그럼 이 빛이 뭘까요? 요한복음 8장 12절을 보겠습니다. 자, 분명히 하나님은 여러분 안에 빛이 있다고 하시는데 이 빛이 뭘까? 요한복음 8장 12절입니다. 요한복음 8장 12절. 최성호 씨 요한복음 8장 12절입니다. <laughs> 자, 요한복음 8장 12절. 요거는 교재 없습니다. 자, 우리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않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아멘. 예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누가 빛이라고요? 나는 세상의 빛이라고 말씀하셨어요. 그 뒤에 말씀 보세요. 나를 따르는 자는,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는 어디에 다니지 않는다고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그 순간부터 여러분 앞에는, 여러분 안에 뭐가 이미 왔다고? 생명의 빛이 이르렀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셔야 돼요. 자, 뭐 때문에 기쁘신지 모르겠습니다만 우리도 기쁩니다. <laughs> 자, 여러분, 오늘 본문이 기록된 당시 어떤 상황이냐면요, 이사야를 기록할 때 여러분 볼 때마다 기억하세요. 이스라엘이 완전히 무너진 상태예요. 이제 막 끝없이 이런 거 있잖아요. 우리 살아가다 보면 이런 거 있잖아요. 야, 이만큼 무너지면 됐지. 더 무너질 것이 있겠나 싶은데 더 무너지는 거 있잖아요. <laughs> 지금 이사야가 말씀을 주시는 때가 그런 때예요. 이스라엘이 무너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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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북이스라엘도 멸망해버리고 이제 남유다도, 최후의 보루였던 남유다도 이제 멸망 직전이에요. 이때 하나님께서 이사야 말씀을 주시는 거거든요. 자, 여러분, 우리 현실과 다르지 않단 말이에요. 우리도 마찬가지잖아요. 이것이 이스라엘의 현실이고 우리의 현실이에요. 그런데 말씀은 뭐라고 얘기하세요? 현실은 무너져 가는데 말씀은 네 빛이 이르렀다고, 네 빛이 이르렀다고 말씀합니다. 결국 내 안에 있는, 이미 내 안에 있는 빛을 제대로 보지 못하고 놓치고 살아가기 때문에 이스라엘은 무너진 것이고, 그렇다면 이스라엘이 살아나는 길은 그 빛을 다시 확인하는 것입니다. 자, 첫 번째로 보세요. 우리가 지난주 이 현실과 사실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는데, 자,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그래서 빛나는 인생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미 빛이 있으니까. 그런데 우리 현실은 어떻습니까? 깜깜한 현실이죠. 여전히 깜깜하잖아요. 그렇죠? 깜깜한 현실 속에서 빛을 찾으려고 하면 절대로 찾을 수 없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현실의 변화를 통해서 빛을 찾고 빛나려고 하면 도리어 현실에 매이게 된다는 거예요. 자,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에게 빛이라고 말씀하시는데 우리 현실은 깜깜하잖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뭐 붙잡고 빛을 찾으려고 했어요? 그 깜깜한 현실을 바꿔보려고, 그 깜깜한 현실 속에서 빛을 찾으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빛이 찾아야 안 찾아져요? 안 찾아지는 거예요. 그 현실을 바라보면 바라볼수록 더 깜깜하고 더 깜깜하고 더 깜깜하고, 그러니까 그 현실에 잡히고 매이고 끌려다니는 것이에요. 자, 반대로 그 현실을 맡겨드리고 내 안에 있는 그 현실 안에 있는 게 아니라, 그 현실 속에서 찾아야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은 빛을요 세상 안이 아니라 여러분 안에 넣어두셨단 말이에요. 여러분 안에 두셨단 말이에요. 여러분 안에 있는 그리스도가 유일한 빛이고 생명의 빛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보세요. 어디서 확인해야 된다? 내 안에 있는 빛을 확인해야 한다 하는 것이. 두 번째, 자, 여러분 보세요. 오늘도 본문 이렇게 말씀해요. 여호와의 영광이 내 위에 임하였으니라 그랬어요. 또 그 뒤에는요, 그의 영광이 내 위에 나타나리니 그랬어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에요? 여호와의 영광이 다른 사람이 아니라 우리 성우를 통해서 나타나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아, 저도 안 믿어집니다. 하면서 <laughs> 자, 여호와의 영광이 나를 통해서 나타나게 하겠다는 거예요. 자, 모태신앙들 잘 보세요. 여러분 이런 얘기 많이 들어봤잖아요. 야, 네 하나님 영광 드러내려면 공부도 좀 이 정도 좀 하고 직장도 이 정도 좀 가고 돈도 이 정도 좀 벌어야지. 네 그래 살아가 하나님 영광 다 가린다. <laughs> 아유, 미안. 아니, 의도된 거 아니에요. 그냥 우연히 너를 바라본 거예요. 우연히. 아니, 모태신앙이잖아요. 우연히 너를 바라본 거예요. 그런 얘기 많이 들어봤어요? 안 들어봤어요? 들어봤죠? 아, 그래, 목소리 나오면 안 돼요, 지금. 자, <laughs> 얼굴 안 나오거든요. 내가 누굴 바라보고 있는지 몰라요, 지금. <laughs> 자, 모태신앙들 다 들어봤잖아요. 그쵸? 어릴 때부터. 니 그래가지고 하나님 영광 가린다 그러면서 막, 하나님의 영광을 그렇게 드러내는 게 아닙니다. 그렇게 드러내는 게 아니에요. 자, 하나님은 그 영광을 나를 통해 나타나겠다고 하시는데 현실은 어때요? 여전히 나는 너무 연약하단 말이에요. 그렇죠? 나를 통해 하나님의 영광은커녕 나에게 주어진 삶도 감당하기 어렵잖아요. 어려워 보여요. 그런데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나의 능력과 열심으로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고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 영광스러움을 연약한 나 자신을 통해 드러내심으로 도리어 하나님의 영광이 영광되게 하시는 거예요. <laughs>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하나님의 영광이 도리어 연약한 나를 통해 그 영광을 나타내심으로 더 영광스럽게 하신다고요. 예. 그러니 내가 연약할수록 여호와의 영광을 바라보고 그 영광에 사로잡힐 때 내 삶을 통해서 연약하고 정말로 참 모자란 내 삶을 통해서 내 자신을 통해서 뭐가 나타난다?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난다는 사실입니다. 세 번째. 그러니까 오늘 본문의 말씀은 결국은 전도자의 삶을 말씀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렇죠? 자, 그런데 우리의 삶은 여전히 어때요? 부족하죠. 부족한 삶이에요. 다른 사람은 살리기는커녕 <laughs> 내 자신도, 자꾸 약간 뭔가 특정 얘기를 할 때마다 바라보는 사람들이 있네. <laughs> 아유, 의도된 거 아닙니다. <laughs> 의도된 거 아닙니다. 그래요. 네가 앞에 있어가지고 그런 거예요. 오해하지 마세요. 딴 사람 봐야지 이제. 요새 남자들이 이렇게 앉아 있으니까 좋네. 요새 지혜한테 관심이 덜 가네. 대성이하고. 그렇죠? 그래요. 예. 이제 번갈아 가면서 앉읍시다. <laughs> 타겟을 이제 매주 있잖아요. 예배 시간 전에 이제 딱 그 당번을 정하세요. 하면서 게임을 통해서 가면서. 자, 근데 여러분 내 삶은 참 모든 것이 부족하잖아요.
나도 부족한데 어떻게 전도자의 삶을 살아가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이미 모든 조건은 그리스도 안에 다 갖춰져 있는 겁니다. 그리스도 안에. 예. 현실의 조건으로 전도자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이미 완성된 조건을 확인하고 누릴 때 현실의 조건까지도 그 안에서 변화되고 살아나는 것이에요. 아시겠죠, 여러분? 예. 그러니까 전도자의 삶 안에 여러분의 현실의 삶을 담아버리세요. 그게 여러분의 현실을 바꾸는 가장 정확한 방법입니다. 내 현실을 먼저 바꾸고 부족한 내 삶을 먼저 바꾸고 전도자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래봐야 여러분 절대 평생 안 바뀝니다. 아시겠죠? <laughs> 여러분이 부족하고 모자란 그 삶 자체를 전도자의 삶 안에 담아버리라고요. 예. 무슨 말인지 이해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laughs> 소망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목사님께서 뭐라 말씀하셨어요? 빈 그릇을 먼저 채우는 게 아니라니까요. 그 빈 그릇까지도 어디에 담아야 돼요? 예수 이름 안에 담아야 해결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빈 그릇 붙잡고 빈 그릇 해결된 거 기다리면요, 평생 우리는 그 매어 살다가 볼일 다 보는 겁니다. 후회 있는 인생 사는 겁니다. 채워지지 않는 빈 그릇 붙잡고 씨름하다가 빛나는 인생 살지 못하고 현실에 매여 있는 인생 살다가 볼일 다 보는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 부족해도 상관없어요. 여러분 연약해도 상관없어요. 예, 전도자의 삶이 여러분의 삶을 바꾸는 가장 정확한 해답이고 완전한 여러분 언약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부족한 현실 상관없다. 현실의 조건까지도 여러분 전도자의 삶 안에 담아버려라. 그래서 큰 두 번째로, 자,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에게 명령하는 것이 있습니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하시는 거예요. 왜? 여러분 안에 빛이 있으니까. 여러분 안에 그리스도가 계시니까. 빛이 있음에도 영광이 있음에도 보지 못하고 현실에 잡혀있는 우리에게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고 하십니다. 우리가 일어나서 빛을 발하려고 할 때, 아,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래 내 안에 빛이 있구나, 다시 한 번 더 우리가 확인하고 이 말씀을 붙잡고 우리가 빛을 비추려고 할 때, 빛을 비추기 시작할 때 내 안에 있는 빛을 확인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새가 날개가 있어도 날려고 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내가 날 수 있는 것을 모르는 것이에요. 날개가 있어도. 그러니까 독수리입니까? 솔개입니까? 훈련시킬 때 어미가 어떻게 한다 합니까? 새끼 솔개를 그냥 낭떠러지서 떨어뜨려 버리는 거예요. 어미가. 그러면 본능적으로 어떻게 돼요? 날개짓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내가 이 허공을, 이 광활한 하늘을 내가 훨훨 날 수 있구나라고 하는 것을 발견하게 되고 확인하게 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도 내 안에 빛이 있음을 말씀을 통해서 알고 그 빛을 발하려고 할 때 확인하게 된다 하는 것이에요. 자, 그렇다면 하나님은 왜 우리에게 빛을 발하라고 하시는가? 첫 번째로 보세요.
현장의 상태가 지금 어떤 상태인지를 보세요. 2절 말씀에. 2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보라, 어둠이 땅을 덮을 것이며 캄캄함이 만민을 가리느니와 오직 여호와께서 네 위에 임하실 것이며 그의 영광이 네 위에 나타나리니. 아멘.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현장, 그 현장의 상태를 뭘 통해서? 말씀을 통해 우리가 봐야지 정확히 보는 것입니다. 어둠이 땅을 덮을 것이며 그랬어요. 그 말은 계속 덮여간다는 거예요. 캄캄함이 만민을 가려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때요? 이 말씀 그대로 세상은 분명히 발전하고 있지만 갈수록 어두워지고, 분명히 많은 것을 아는 것 같지만 캄캄함이 가려져서 사람들이 헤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장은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여러분 안에 있는 빛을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살아가고 있는 세상과 현장이 어떤 상태인지 알고 싶으면 오늘 이 말씀을 꼭 기억하세요. 어둠이 덮고 있습니다. 캄캄함이 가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저를 한번 보십시오. 자, 하나님은 똑똑하고 잘난 사람 안에 빛을 둔 게 아닙니다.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여러분 안에, 그러니까 여러분이 있는 현장에서는 여러분 안에 빛을 주셨어요. 왜 여러분인지 모르겠습니다. 좋은 포장지도 있을 텐데 죄송합니다. 여튼간에 그럼 뭐 하나님께서 넣어주셨으니까. 자, 그럼 보세요. 나도 내 안에 있는 빛을 내가 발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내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현장이 어떤 상태라고요? 내가 살아가고 있는 세상이 지금 어둠이 가려가니까 내 안에 빛이 있음에도 그 빛을 내가 제대로 확인하지 못하고 비추지 않으면 나도 그 어둠에, 나도 그 캄캄함에 같이 딸려가는 거예요. 같이 딸려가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또 어떻게 돼요? 더 빛을 비추지 못하게 되고. 그러니까 마귀는, 사단은 어떻게든 간에 여러분 안에 빛을 비추지 못하게 해야 되니까 여러분들이 그 여러분이 살아가고 있는 그 현실만 바라보면서, 어두운 현실, 깜깜한 현실만 바라보면서 여러분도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수준으로 그 어두움만 바라보고 살아가기를 간절히 지금도 원하고 계시다 하는 거예요. 우리 사단님께서. 그런 여러분, 내 안에 빛이 있음에도 이거 관심 없고 세상 사람들 얘기 듣고 현실만 딱 관심 가지는 거, 마귀가 제일 기뻐하는 일입니다. 예, 마귀를 기쁘게 하기를 원하시면 평생 그렇게 사십시오. <laughs> 근데 여러분의 집중을 바꾸는 게 뭡니까? 내가 바라보는 거, 이걸 조금 돌리는 겁니다. 그게 집중이에요. 바로 안 보이죠? 네, 내가 늘 앞에 있는 현실만 보고 살았으니. 그런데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내 안에 빛이 있음을 알고 아셨잖아요. 그렇죠? 그 빛을 확인하고 집중하고 하는 가운데 내 안에 빛이 있구나, 이것을 확인하는 가운데 여러분 빛이 비춰지기 시작하고 그때 여러분의 현장 가운데 역사가 나타나고 살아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보세요. 현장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현장을 얘기하는 겁니다. 여러분이 속한 직장, 여러분의 가정, 여러분의 만남, 여러분의 관계. 3절 말씀 보세요. 이야, 3절 말씀.
저도 이 말씀 진짜 믿고 싶습니다. 붙잡고 싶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나라들은 내 빛으로, 왕들은 내 광명으로 나아오리라. 아멘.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빛을 비추면 돌아오게 하시겠대요. 살아나게 하시겠대요. 나라들까지도 왕들까지도 여러분 안에 있는 빛으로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러니 여러분 보세요. 내가 할 수 있는지를 확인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죄송합니다. 여러분 이 말씀 정말로 믿어지십니까? 누가 문을 두드리셨는데, 여러분 혹시 이 말씀 정말로 믿어지십니까? <laughs> 어? 우리 신영이 한 사람을 통해서, 우리 현명이 한 사람을 통해서, 우리 경민이 한 사람을 통해서, 우리 대성이 한 사람을 통해서, 우리 대성이 이제 저기 뭐냐 배 탈 건데 <laughs> 아, 약 올리는 거 아니고 왜 웃습니까? 아, 진짜 진심으로 얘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빛만 비추기 시작하면, 저는 군대에 가서 우리가 몇 명이지? 저는 우리 대대 전체원에게도 복음을 전해봤습니다. 하나님께서 시간표를 주셔가지고 영접시키고, 예. 그리고 근무 나가는 그 순간 <laughs> 이제 그 친구는 끝났습니다. 이제 <laughs> 그리스도, <laughs> 그리스도. <laughs> 이거는 뭐 어쩔 수 없어요. 그리스도, 예, 그리스도. 제가 말씀의 성취를 어디서 먼저 확인했느냐? 군대에서 확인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된다는 것을 그 군대에서. 그러니까 보세요. 내가 지금 어떤 조건에 있고 어떤 환경에 있고 내가 지금 어떤 사람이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여러분 안에 어디서든지 어떤 현장이든지 나라들까지도 왕들까지도 살릴 빛이 이미 여러분 안에 있다는 게 포인트입니다. 아시겠죠? 예. 그러니까 근데 우린 자꾸 그 빛을 가지고 있는데 뭘 먼저 생각하냐면, 내가 할 수 있느냐, 내가 능력이 있느냐, 내가 어떻게 하지, 누가 네 보고 하래요? <laughs> 빛을 비추라 그랬지. 누가 네 보고 나라들을 살리라. 말씀 보세요. 나라들이 뭘로 온다고? 빛으로 돌아온다 그랬어요. 여러분의 능력으로 돌아오는 게 아니고 여러분의 말발로 돌아오게 하는 게 아닙니다. 그건 절대 불가능입니다. 그게 아닙니다. 여러분 안에 나라들도 왕들도 살릴 수 있는 빛이 여러분 안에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지금 무너져가는 현실이라 할지라도 일어나 빛을 비추기만 하면 이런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자, 그 빛이 생명이기 때문에, 그 빛이 살리는 힘이 있기 때문에 반드시 살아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한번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안에 이미 빛이 있다면 지금 여러분에게 이 시간표에 가장 중요한 일은 뭘까요?
그 빛을 제대로 확인하고 제대로 사용하는 일에 집중하고 체질이 되게끔 하는 겁니다. 어둠에 잡혀서 살아가는 체질 말고 이제는 여러분 안에 있는 그 빛을 제대로 확인하고 그 빛으로 살아가는 것을 체질이 되게끔 하는 게 지금 여러분 인생 가운데 청년의 때 가장 중요한 거 아니겠어요? 세 번째, 현장에 나타날 응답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빛을 비추면 어떤 응답들이 오는가? 4절 5절 보세요. 읽기만 해도 신나는 말씀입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네 눈을 들어 사방을 보라. 무리가 다 모여 내게로 오느니라. 내 아들들은 먼 곳에서 오겠고 내 딸들은 안기어 올 것이고 그때에 내가 보고 기쁜 빛을 내며 내 마음이 놀라고 또 화창하리니 이는 바다의 부가 내게로 돌아오며 이방 나라들의 재물이 내게로 옴이라. 아멘. 모처럼 돈에 대한 말씀 나왔습니다. 자, 하나님 여러분에게 물질 안 주시는 게 아니에요. 예? 자, 오늘 주신다 그랬어요? 안 그랬어요? 그랬어요. 자, 근데 순서가 있어. <laughs> 여러분이 빛도 제대로 확인 안 하고 여러분 빛도 안 비추는데 돈부터 오면 여러분 뭐에 매일까요? 돈이 답인 줄 알고 돈에 매여 살아가겠죠. <laughs> 여러분 안에 있는 빛 안에 뭐도 경제도 살리고 경제도 돌아오게 하는 그 빛이 여러분 안에 있는 거예요. 그것부터 제대로 확인해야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내 현실이 변화되고 내 경제가 변화되고 그거는 반드시 따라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먼저 경제를 구하라 말씀하신 게 아니라 뭐부터 하라? 빛부터 비추라고 하시는 겁니다. 빛부터. 왜? 빛이 비추면 경제도 살아나야 되니까. 여러분 앞으로 세워질 가정, 미래, 경제 누구의 손에 달려 있어요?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여러분 불신자들은 그 정체도 모르고 대상도 모르는 운을 잡으려고 저렇게 돈을 들이고 애를 쓰는데 <laughs> 예? 아니 여러분 운이라는 주체가 있습니까? 실체가 있어요? 근데 불신자들은 운 때문에 가는 거잖아요. 운 때문에. 그 운 때문에 불안해서 가고 그 운을 어떻게든 내 것으로 만들려고 가잖아요. 귀신 들린 사람한테 머리 조아리고 돈 쓰고 하잖아요. 애쓰잖아요. 근데 여러분 보세요. 그 운까지도 주관하시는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거예요. <laughs> 하나님이 역사하시게끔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언제 역사하신다고요? 여러분이 빛을 비추기 시작할 때 하나님은 여러분이 있는 현장에서 역사하시고 하나님이 역사하시니까 당연히 뭐가 올까요? 하나님이 이루시는 응답들이 자연스럽게 당연히 이루어지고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현장에 나타날 응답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빛을 비추면 반드시 하나님 역사하시고 여러분의 미래, 가정, 경제 하나님께서 세우신다는 것을 꼭 기억하십시오. 결론을 맺겠습니다. 청년들이여, 가장 빛나는 인생을 살아라. 지난주는 뭐였어요? 후회 없는 인생을 살아라. 오늘은 뭐라고요? 가장 빛나는 인생을 살아라. 세상 안에서, 현실 안에서 여러분은 빛나는 인생 살 수 없습니다. 현실 없다고 하지 않으셨어요? 무시하라는 것도 아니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보세요. 현실이 전부가 아니란 말이에요. 세상 사람들의 현실이 전부예요. 현실밖에 볼 수 없어요. 그러니까 현실 붙잡고 씨름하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에게는 현실이 전부가 아니라고요. 세상 사람들은 어둡고 캄캄한 그 현실이 전부예요. 근데 여러분은 그 현실을 비출 수 있는 빛이 있다. 그게 사실이에요. 그게 사실이라고요. 자, 잘 들어보세요. 없는 걸 있다고 하는 것도 문제이지만 있는 걸 착각해서 없는 것처럼 살아가는 것도 문제 아닙니까, 효율 씨? <laughs> 그렇잖아요. 내가 없는 걸 있다고 하면 그것도 사기죠, 그죠? 그게 큰 문제지만 있는데, 있다고 하시는데, 이미 일어났다고 하는데 없는 것처럼 깜깜하게 살아가는 것도 <laughs> 큰 문제입니다. <laughs> 누가 여러분에게 빛을 주셨습니까? 누가? 하나님이 여러분 안에 주신 겁니다. 누가 여러분을 빛나게 하십니까? 그 빛을 주신 하나님께서 빛나게 하십니다. 우리는 두 번 살지 않습니다. 내 안에 이미 있는 빛을 제대로 확인하고 제대로 비춰서 내가 있는 현장에서 하나님의 역사와 응답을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청년들 될 수 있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고 소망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고 또 우리 같이 나눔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